장마가 지나고 이제 타는 듯한 더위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타는 듯한 더위 속에서 주중부터 K리그는 정말 빡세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도 빡세게 승부 예측을 해야죠. 자, 이번 주중에 있을 K리그 프로토 승부 예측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정말 보여드리기가 싫네요, 정말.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려야겠죠? 네, 이렇습니다. 정말 이게 아마 저에게 있어서 첫 번째 올꽝일 거예요, 아마. 네. 진짜 씁쓸합니다. 특히나 이 두 경기 제가 승부 예측을 하는 데 있어서 상대 전적까지 배제를 하고 정말로 승부수를 띄웠는데 비웃기라도 하듯이 정말, 네, 그냥 정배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올킬패. 네, 아무튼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오버도 뭐 경남 제주나 상주 상무 대구, 네, 요거는 맞췄긴 했는데 앞에 너무 많이 틀려서 그렇게 와닿지가 않네요. 그냥 그렇습니다. 네, 이번 회차 승부 예측으로 바로 넘어가기 전에 그 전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이번 회차 프로토 승부 예측부터 K리그는 이제부터 제가 이런 식으로 댓글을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 중에서 올킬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라면은 저보다 많이 맞추시는 분들 한정해서 제가 문화상품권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대로 어떤 경기는 누구승, 어떤 경기는 무승부, 이런 식으로 6경기 여러분들의 승부 예측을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딱 한 번만 적으셔야 돼요. 수정하는 거 안 되고요. 그리고 핸디캡 안 됩니다. 핸디캡으로 무승부 패배 같이 적용시켜서 하는 거 안 되고요. 그냥 저처럼 이렇게 편하게 어떤 팀 승, 무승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언더 오버는 이번에 제외를 시킬게요. 지금 제가 제대로 공지사항을 알려드리지 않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승리 혹은 무승부 요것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거는 제가 추후 영상으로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번 회차 K리그 승부 예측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회차 승부 예측할 경기 성남과 상주, 대구와 수원, 인천과 경남, 그리고 전북과 제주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성남과 상주의 대결인데, 자, 성남은 에델 선수가 여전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에델 선수와 함께 뛸 선수 중에서 제2득점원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리고 이 제2득점원 이 활약 여부, 지난 경기에서는 임채민과 공민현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했었어요. 이런 게 상주 경기에서도 나올 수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문제는 수비예요. 성남의 수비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어요.
수비가 정말 좋지 않고 무엇보다도 지금 상주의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어요. 울산 경기나 대구 경기를 보게 된다면은 뭔가 상주의 공격력이 좀 어느 정도는 들어맞고 있다. 결정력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긴 해요. 특히나 이 대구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뒀다고는 하지만 많은 기회가 있었는데 두 골밖에 못 넣었다. 솔직히 이때는 한 3골, 4골 차로 이길 수도 있었어요. 솔직히 기회가 정말 많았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정력이 좀 변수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지금 양팀의 벤치 멤버가 솔직히 좀 약해요. 특히나 상주의 경우에는 기대를 갖고 좀 신병으로 들어온 김진혁이나 김민혁 선수가 아직까지는 이 기존의 상주 선수들과 좀 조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요게 조금 상당히 아쉽다. 그리고 성남의 경우에는 벤치 멤버 뭐 딱히 들어오는 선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요런 것을 간단하게 좀 살피고 넘어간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상주의 공격력을 좀 생각해서 상주의 승리를 한번 예측해 보려고 해요. 뭐 원정이긴 한데 에델 선수도 좀 한 방 있긴 한데 상주가 그래도 한번 더 이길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상주의 승리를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대구와 수원의 경기인데 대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금 세징야 선수가 정말로 대구를 하드캐리하고 있다. 정말 이 세징야 선수가 대구를 그래도 꾸역꾸역 정말 패가망신은 면하게끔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다. 그리고 수비수 박병현 선수가 경고 누적에서 이제 복귀를 하게 된다는 거. 약간 수비적인 면에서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여건은 되지만 그래도 에드가 선수와 홍정호 선수의 이 공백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이 두 명의 공격과 수비를 담당하는 이 두 선수의 이 공백이 너무 크게 다가오고 있어요. 최근 대구의 경기를 보면은 이게 너무나도 큽니다. 거기다가 최근 6경기에서 1승밖에 거두질 못하고 있고 이 경기 동안에 5득점 10실점. 예전 같았으면은 득점과 실점이 반대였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경기 결과 득점과 실점으로 이게 다 나타나고 있고 특히나 홈에서 최근에 1무 2패로 좀 안 좋은 성적, 홈에서마저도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대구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안 좋은 상황이다. 너무나도 지금 팀 분위기가 너무나도 침체되어 있다는 거. 여기에 수원이 지금 타가트 선수가 7월 달에만 5골을 넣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골 감각을 가지고 있고 최근 원정 3게임에서 수원이 무패 행진을 달려나가고 있다.
정말 이 수원이 원정에서 좀 좋은 성적을 최근 들어서 다시 보여주고 있다. 요거는 정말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대신에 한의권 선수, 타가트 선수와 요즘 들어서 선발로 자주 나오고 있는 한의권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는 무득점으로 좀 약간 부진에 빠져 있다. 그리고 교체 멤버 데얀 선수나 박은익료 선수 어느 정도 좀 역할을 해주거나 공격 전개를 좀 이끌어 나가려고는 하는데 득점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많이 보여지지 않고 있다. 도움으로 연결될 만한 약간 득점과 연관 있는 플레이는 나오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들도 공격수인데 득점은 나오지 않고 있다. 교체 멤버에게 좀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여건이 조금은 부족하다, 수원도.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수비수 민상기 선수가 퇴장으로 결장을 하게 되고 염기훈 선수나 전세진 선수의 부상이 좀 더 회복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나올 수가 없다고 이임생 감독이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기훈 선수와 전세진 선수의 이 공백이 수원에게 있어서는 좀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황에서 양팀 모두 리스크가 있어요. 다 공백이 있고 에이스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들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무승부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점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지만은 서로의 그 수비적인 여건, 수비가 공백이 있기 때문에 득점 한 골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 상황에서 저는 무승부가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해보고 싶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강등권 경쟁, 인천과 경남의 대결인데 인천의 경우에는 지금 지난 경기에서 깜짝 승리를 거뒀어요. 여기에 이제 뉴페이스로 영입하는 선수 혹은 임대로 들여온 선수들이 꽤 있거든요. 유상철 감독의 경우에는 훈련을 시켜보고 나서 이러한 새 선수들이 나름대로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 바로 투입을 시키기 때문에 이번 라인업, 새로운 선수들이 비추느냐 안 비추느냐, 이 새로운 선수들의 활약 여부가 나름대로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케인테 선수, 케이힌데 선수인데 195cm, 체격이 상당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이 큰 키를 활용해서 타겟맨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무고사 선수와의 호흡이 잘 들어맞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무고사 선수와의 호흡 여부에 따라서 인천의 승패가 좀 갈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케인데 선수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대신에 경남도 제리치 선수 영입하면서 이 한 방이 생겼어요. 그렇잖아도 경남이 조금씩 조금씩 어쨌든 간에 이 득점 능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 경남의 한방 조심해야 되고, 후반 수비력이 인천이 좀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비력에 있어서도 인천은 좀 리스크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경남의 경우에는 지금 여전히 무승행진, 여전히 원정에서도 무승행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부진합니다. 근데 그래도 제리치 효과는 있었다. 제리치 선수의 이 높은 타점을 이용한 공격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기는 합니다. 득점력 면에서는 해볼만 합니다. 근데 그래도 수비 보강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김종필 선수가 지난 경기 퇴장으로 이번 경기 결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좀 경남이 무승행진, 원정 무승, 여기에 김종필 결장, 수비 보강 안 됐으니까 승리 가능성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솔직히 경남 승 예측했다가 미끄러진 게 몇 번입니까 이게. 그런데 저는 그래도 이번에 경남의 승리를 한 번 더 예측을 해볼까 해요. 왜? 그냥 역배 걸어보고 싶어요. 인생은 도전! 저만의 도전이에요, 이건. 이거는 솔직히 무승부 가능성이 좀 더 있기는 해요. 저는 일단 경남의 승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전북과 제주의 경기인데 선두와 강등권의 대결이에요. 솔직히 이거는 뭐 많이 따질 것도 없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 따져볼 게 있긴 해요. 일단 전북의 경우에는 최근 8승 3무, 여기에 홈 8경기 무패 행진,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김신욱 선수가 떠났다고는 하지만은 새로운 선수를 정말 잘 영입을 해냈다. 김승대 선수 지난 경기에서 교체 출전하자마자 득점에 성공, 결승골을 넣으면서 서울 경기에서 귀중한 승점 석점을 안겨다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격력 면에 있어서는 정말 막강하긴 해요. 대신에 이동국 선수가 약간 잔부상이 있다고는 하는데 이동국 선수의 출전 여부 살짝 지켜볼 여지가 있다. 여기에 적진 않았지만은 제 영상을 제대로 보신 분들은 이거 듣고 나서 한번 이동국 선수의 몸 상태를 체크해볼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전북의 경우 불안한 면이 살짝 있긴 해요. 최근 6경기 연속 실점, 거기다가 제주의 득점력이 살아나고 있다. 비록 송범근 선수의 이 선방 능력은 정말로 좋다고는 하지만은 어찌됐든 최근 6경기 연속 실점은 좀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다는 거. 특히나 이 제주의 경우에는 윤일록 선수가 3게임에서 5골을 넣고 있다. 골 감각이 절정으로 올라온 데다가 새롭게 영입된 남준재 선수와 마그노 선수, 기존의 마그노 선수가 부활을 했다. 특히나 이 남준재 선수가 인천에서도 나름대로 활동량을 좋게 가져갔었지만은 제주 경기에서 특히나 제주에 와서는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주와의 궁합이 정말로 잘 맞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오승훈 골키퍼가 이번에 영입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승훈 골키퍼가 만약에 이번 경기에 출전을 하게 된다면은 뒷문의 안정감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대신에 최근 원정 경기, 전북 원정 경기에서 4연패를 기록하고 있고 수비가 관건이에요.
지금 전북의 화력이 좀 더 스피드 있게 좀 막강해졌잖아요. 거기다가 로페즈 선수도 지난 경기에서 결국 득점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전북 원정, 전북의 공격력 정말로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두 팀의 경기, 솔직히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 경기는 솔직히 전북의 승리예요. 뭐 물론 제주의 공격력이 꽤 괜찮기 때문에 제주도 득점을 할 수 있겠지만 전북이 멀티 득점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여건이 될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전북의 승리를 예측해볼까 합니다. 자, 승부 예측을 요약해드리자면은 성남과 상주 경기, 상주의 승리. 이 경기는 성남 아니면 상주 될 것 같은데 저는 상주의 승리. 그리고 대구와 수원 경기는 홈이지만은 대구의 불안 요소가 좀 더 클 거란 생각이 들어서 무승부 혹은 수원인데 저는 무승부. 그리고 인천과 경남 경기는 솔직히 이거는 제가 역배 좀 과감하게 하는 거예요. 경남 승리. 마지막으로 전북과 제주 경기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저의 생각이 꽤 일치할 거예요. 전북의 승리 갑니다. 자, 이번에 따로 프리뷰할 경기로는 역시 울산과 서울 경기 해봐야겠죠? 그리고 강원과 포항 경기, 지난번처럼 완전 화끈한 골이 터질 수 있을지 없을지 요거를 한번 제가 프리뷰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승부 예측을 좀 요약해드리자면은 성남과 상주의 경기 언더 가능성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서로 많은 득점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고, 대구와 수원 경기도 수비적인 불안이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 경기 언더 뜰 것 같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리고 경남과 인천의 경기가 서로 강등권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치고받고 하다가 득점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지난 경남과 제주 경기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조건 오버로 갑니다. 그리고 전북과 제주 경기는 그냥 가볍게 전북으로 갑니다. 핸디캡으로 그냥 전북 승으로 갈까 아니라면 무승부로 갈까, 요걸 고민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따로 더 하자면은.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이번 K리그 라운드에서 어떠한 승부 예측을 여러분들은 생각하는지 댓글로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못 먹어도 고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